노년에 3년 더 수명을 늘릴 수 있는 운동 세 가지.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. 첫 번째, 걷기 운동. 걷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하루 21분만 걸어도 심장질환과 당뇨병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. 무릎이 약하다면 노르딕워킹을 체력이 좋다면 파워워킹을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근력 운동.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신체 기능을 개선합니다. 플랭크 윗몸 일으키기 브릿지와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 시작해보세요. 주 3회 이상 40에서 60분씩 유산소 운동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 균형 운동. 균형 감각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집니다. 한 발로 서기 뒤꿈치 마이너스 발끝 걷기 등의 운동을 매일 조금씩 해보세요. 낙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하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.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